여러분 반갑습니다. 파트 오의 정서적 노동의 이해 및 동기부여 살펴보겠습니다. 사 장의 정서적 노동의 이해 및 동기부여는요, 파트 오의 코칭, 교육훈련 및 멘토링, 동기부여에서 출제 빈도가 높은 부분은 사실 아닙니다. 감정노동의 구성 요인과 동기부여 이론에 대한 문제가 주로 출제되는 파트입니다. 이 파트에서는 감정노동의 구성 요인을 이해하고 감정노동의 관리 전략을 학습해 볼 예정이고요. 동기부여의 다양한 이론의 개념을 전반적으로 학습하고 특히 욕구 단계 이론의 다섯 가지 욕구 개념을 명확히 구분해서 학습합니다. 임파워먼트의 개념을 이해하고 임파워먼트의 수준을 개인과 집단, 조직으로 구분하여 그 차이를 학습해 볼 예정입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정노동은 혹실드라는 학자에 의해서 그 책에서 처음 표현된 말이에요. 감정의 노동의 유형을 인식한다, 이렇게 표현되어 있을 때 혹실드라는 학자에 의해서 천구백팔십삼 년대부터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감정노동이라는 단어를 쓰기 시작한 건 사실 이거보다 훨씬 뒤의 일이거든요. 외적으로 관찰 가능한 표정이나 몸짓을 만들기 위한 느낌의 관리, 조직이 요구하는 감정을 표현함에 있어서 기울이게 되는 노력, 계획, 통제 정도라고 정의해 볼 수 있습니다. 고객과의 대면 접촉 과정에서 감정 관리를 요구하고 그것을 수행하지 못할 경우 경영자 측으로부터 통제를 당하게 되는 노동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조금 더 쉽게 설명하면 고객이 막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데 그 앞에서 웃고 있어야 하잖아요. 나는 직업인으로서, 서비스맨으로서. 그때 이제 요구되는 것들이 미소이고 고객의 말을 끝까지 끊지 않고 들어야 하는 여러 가지 것들을 하면서 내가 느끼게 되는 감정에 대한 굉장히 큰 노동 값을 이야기하는 거죠. 감정 노동의 구성 요인을 살펴보겠습니다. 출제 빈도가 있습니다. 감정 표현의 빈도, 요구되는 감정 표현의 규범의 강도, 요구되는 감정 표현 규범의 다양성, 감정의 부조화 같은 것들이 구성 요소로 작용됩니다. 직무, 감정 표현의 빈도에서 살펴보면 직무 차원에서 고객이 요구하는 적절한 감정 표현을 규정해서 이를 준수할 것을 요구할수록 기업의 성과는 향상됐다. 조직은 규정된 감정 표현의 빈도를 높이려고 노력한다. 규정된 감정 표현이 뭐예요? 안녕하십니까? 고객한테 고객 응대 용어를 사용하고 화법을 사용하고 뭐 미소를 짓고 친절하게 하고 하는 기업이 요구되는 그 표현의 척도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걸 높이려고 노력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구되는 감정 표현의 규범의 강도.
감정의 강도는 감정이 경험되고 표현되는 정도를 의미하는데요. 요구되는 감정 표현 규범의 강도가 높을수록 종사자는 이를 준수하기 위해서 더 많은 노력과 에너지를 소비해야 합니다. 선생님이 서비스 현장에 있을 때는 감정노동, 정서적 노동이라는 단어 자체가 존재하지 않았어요. 그때는 고객의, 고객이 왕이다라는 이게 가장 극명한 서비스의 어떤 기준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굉장히 말도 안 되는 요구를 하셔도 그것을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라고 표현할 수 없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는 사실 받는 스트레스의 강도가 굉장히 높았었겠죠. 그런 것들을 이야기합니다. 감정 표현의 강도는 고객의 행동이나 태도 변화에 중요한 영향을 미치게 되기도 하죠. 규범의 다양성은 요구되는 감정 표현 규범의 다양성이 증가할수록 종사자는 감정 노동을 높게 지각합니다. 그죠? 굉장히 힘들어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사실 서비스 현장에서 감정 노동자들이 받는 스트레스 지수가 높잖아요. 이게 점점 이게 높아질수록 사실 서비스 쪽으로 진출을 하지 않으려는 학생들이 많아지는 것들이 바로 이런 것들 때문일 것 같습니다. 특정 상황이나 규범이 많아질 경우에 더 많은 노력과 에너지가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감정의 부조화라는 건 감정 표현 규범과 종사자 자신의 실제 감정 간의 차이로 인해서 나타나는 심리적인 상태를 의미합니다. 감정 노동은 이런 구성 요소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실전 문제 하나만 풀어보겠습니다. 모든 서비스직 근로자들은 정서적 노동을 하기 마련이다. 다음 중 감정 노동자들에게 요구되는 전시적 감정을 설명한 것으로 옳은 것은 일 번 근로자 스스로 고객 서비스를 위해 필요하다고 느끼는 감정 상태, 이 번 감정적인 업무 처리나 감정이 개입된 인간관계에서 드러나는 감정 상태, 삼 번 근로자의 감정 상태와 상관없이 고객이 지각하는 감정 상태, 사 번 제품과 서비스에 대하여 몰라도 안다고 이야기해야 되는 감정 상태, 오 번 기업이 근로자에게 요구하는 감정 상태. 옳은 것은 어떤 것일까요? 기업이 근로자에게 요구하는 감정 상태를 이야기합니다. 서비스직 근로자들은 자신의 실제 감정 상태와 다르게 조직이 요구하는 감정 상태인 전시적 감정을 유지해야죠. 실제 감정 상태와 전시적 감정 상태의 괴리로 인해서 감정 노동자들은 직무 스트레스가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럼 감정 노동은요, 어떻게 관리되어야 할까요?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조직 내 유대감을 형성하고요. 다른 직원들과 대화를 통해서 긴장감을 좀 해소하는 방법도 있고요. 정확한 기준과 자율성을 가진 조직 문화와 분위기, 감독 지원과 동료 지원, 교육 훈련과 상담 제도 같은 것들을 운영하기도 하고요. 직무 특성 관리를 좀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감정의 요구, 시간적 압력, 직무 자율성, 직무 책임감 등과 관련한 유연성, 표현 규칙의 명확성 같은 것도 교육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인의 특성인데요.
개인의 성격도 직업을 선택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차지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본인의 성격에 맞는 직업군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내 감정을 적절하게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개인이 자아 통제력을 향상할 수 있는데요. 업무에 대한 진정성을 회복한다든지, 그리고 내가 내 자아를 좀 통제할 수 있을 때 감정노동이 막 극단적인 스트레스로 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리 같은 것도 또 필요합니다. 자, 감정노동 다음에 이루어지는 가장 일반적인 게 직무 스트레스입니다. 그러면 직무 스트레스를 안 받는 일이 있을까요, 여러분 세상에? 그런 일은 없습니다. 가정에서도 스트레스가 유발하고 작은 사회 조직, 조직, 뭐 국가 간에 뭐 직무 스트레스라는 건 없을 수 없거든요. 업무상 요구하는 근로자의 능력이나 자원, 바람과 일치하지 않을 때 발생합니다. 직무 내용, 직무 조직 및 직무 환경을 해롭거나 불건전한 측면에 대해서 정서적, 인지적, 행동적 및 생리적 반응의 패턴을 우리는 직무 스트레스라고 합니다. 직무 스트레스의 양면성이 있는데요. 유스트레스가 있어요. 좋은 스트레스, 그 다음에 distress가 있어요. 자, 유스트레스는 긍정적이고 건설적이야. 직원들의 효과적인 성과 달성과 조직의 정상적인 기능의 역할을 하는 일정 부분에 좋은 영향을 하는 직무 스트레스고요. 대신에 distress는 부정적이고 파괴적인 생각을 하게 합니다. 다양한 질병, 높은 결근율 같은 개인, 조직적 역기능의 결과를 포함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역기능과 순기능, 뭐 이런 직무 스트레스에 대한 것들의 그래프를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직무 스트레스는 좋은 것도 있고 나쁜 것도 있다. 이것도 유념해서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트레스의 모델 한번 살펴볼까요? 잠재적인 요인은 환경적 요인, 조직적 요인, 개인적 요인으로도 나눠볼 수 있습니다. 개인차에 따라서 어떤 결과를 도출하느냐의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새는 사실 기업에서도 저 직무 스트레스 관리를 위한 여러 가지 뭐 엠비티아이 검사하듯이 검사도 하고 이 사람들의 직무, 직무 스트레스가 지금 굉장히 높다. 그러면 이걸 해소하기 위한 교육훈련은 뭐냐. 이런 여러 가지 스트레스 모델을 관리하고 있기도 합니다. 그리고 하는 업무의 특성상 직무 스트레스의 종류도 달라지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또 관리하는 방법에 대한 교육훈련 기법도 많이 개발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어떤 관리를 해야 될까요? 개인적인 접근과 조직적인 접근으로 나눠서 살펴볼까요? 개인적인 접근은 시간관리 기법을 좀 수행할 필요가 있고요. 신체적인 운동이나 긴장 완화 트레이닝 같은 거 해보고요. 사회적인 지원 네트워크를 받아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사람마다 경우마다 너무 다양한 이런 접근이기 때문에 이게 꼭 옳은 방법이다라고 이야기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어, 잘 살펴보면 우리는 바깥에 있는 것을 더 중시하고 내 내면의 작은 소리 같은 걸 잘 못 듣는 것 같아요. 내가 뭘 원하는지, 내가 어떤 걸 했을 때 마음이 편안한지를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인 접근을 할 때는 나를 먼저 들여다보는 방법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말이 굉장히 추상적이게 들리겠지만 시선을 밖에 두지 않고 내면으로 한번 들여다보면서 내가 직무 스트레스를 이길 수 있는 나만의 방법이 뭔지 한번 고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직적인 접근에서는 업무를 직원을 선발할 때요, 성향 같은 걸 잘 분석해서 배치하고 업무를 재설계해 줄 필요가 있고요. 그리고 사실 훈련해야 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이고 도전적인 목표값을 설정하는데요. 사람마다 목표값은 다르죠. 어떤 사람은 일 단계도 반드시 올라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칠 단계, 팔 단계까지 오를 수 있는 사람이 있잖아요. 사람의 역량에 맞춰서 조직적인 접근을 해야 될 필요가 있고요. 사실 의사소통 기능이 매번 조직에, 조직 교육하면 저 커뮤니케이션 스킬, 그 다음에 의사소통 향상 스킬, 이게 빠지지 않는 주제인 거 보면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리후생 프로그램 같은 것들을 좀 확립할 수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을 함께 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교육하는 목표 중에 일, 제일 많이 나오는 동기부여가 있습니다. 여러분은 동기부여를 잘 받으십니까? 어떤 편이세요? 목표 달성을 위한 개인의 집념, 방향, 그리고 목표 달성을 위해서 노력하는 지속성을 설명하는 과정을 동기부여라고 합니다. 동기부여는요, 움직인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라틴어예요. 거기서 유래했어요. 따라서 무엇인가를 움직이는 과정을 포함합니다. 동기부여에는요, 반드시 행동을 일으키고 유지하는 영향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기업에서 그렇게 교육훈련에서 동기부여가 왜 중요하냐? 인적자원의 효과적인 관리를 위해서 그렇습니다. 굉장히 수동적으로 따라오는 거 말고 창조적이고 자발적으로 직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격려할 수 있는 효과적인 방안으로 동기부여가 굉장히 중요하게 대두됩니다. 사실 자발의사가 굉장히 유-, 중요하잖아요. 수렴적 사고 아니라 발산적 사고를 할 수 있는 인재들이 많이 있는 기업, 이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유효한 조직을 만들기 위해서는 참여와 일하려는 의사를 자극할 수 있는 동기부여 문제들이 계속 계속 해결되어야 합니다. 이게 효과적인 관리를 하게 되면 업무 성과가 향상되게 되거든요. 그러면 뭐 내부 마케팅이나 외부 마케팅 할 거 없이 모두 다 좋은 결과를 도출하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중요합니다. 학습에서도 동기부여가 중요하고 일상생활에서도 동기부여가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이 동기부여가 교육훈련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대두되는 이유입니다.
자, 볼까요? 인간은 누구나 결핍이 있습니다. 내 욕구에 비해서 결핍이 있죠. 이 결핍을 욕구를 충족하기 위한 탐색 과정을 거쳐요. 목표 지향적인 행동을 했어요. 그 성과를 냈습니다. 그 성과에 대한 보상이나 처벌을 받았고요. 욕구 결핍에 대한 재평가를 받았어요. 이 일련의 과정들이 동기부여의 기본 모형이 됩니다. 매번 오, 동기부여를 받아서 무조건 다 으쌰으쌰 할 수는 없습니다. 가다가 실패할 수도 있고 이런데요. 제일 중요한 건 선생님이 이렇게 학생들을 가리키는 현장이나 기업 현장에 나가서 느낀 건 사실 회복 탄력성을 얼마나 갖고 있느냐가 성공의 키가 아닐까 싶습니다. 누구나 일정의 열등감을 가지고 있고요. 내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한없이 부족하다고 느끼는 일면들이 모두 다 있습니다. 그게 나는 내가 제일 잘났어 이러면 약간 병원 가셔야 되는 분이거든요. 모두 부족한 부분이 있죠. 그런데 부족하고 세상에 나 혼자 있는 것 같고 내가 이번 일을 실패해서 다시는 일어나지 못할 것 같을 때 회복 탄력성을 가지고 딛고 일어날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람마다 회복 탄력성의 종류도 다르고 동기부여를 일으키는 요인도 다르겠지만 아주 작은 일부터 회복 탄력성을 키워나가는 훈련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게 이불 정리가 될 수도 있고요. 하루에 무조건 물 두 잔을 먹는 아주 작은 일에서부터 작은 실패에 대한 디엔에이를 성공에 대한 디엔에이로 바꾸는 작은 훈련들이 매일매일 면면이 쌓이다 보면 그게 동기부여의 회복 탄력성을 가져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성공한 사람들이 꼭 하는 것 중에 운동, 뭐 이불 개기, 독서 이런 게 있잖아요. 근데 여러분 아침에 헐레벌떡 나오는 사이에 이불을 싹 정리하고 나온다는 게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해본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그건 뭐냐면 사실 작은 성공의 디엔에이를 만들어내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동기부여를 할 때, 회복 탄력성을 키울 때 내 안에 있는 실패 디엔에이를 성공 디엔에이로 바꾸는 나만의 작은 루틴을 하나씩 가져보세요. 아주 아주 작은, 작은 디엔에이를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성공 디엔에이를. 큰 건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 내가 일 년에 꼭 일억을 모아야지? 못 모읍니다. 무슨 막 연봉이 십억, 백억 되는 것도 아니고 그런 터무니없는 목표값을 세워놓으면 실패 디엔에이가 더 만연하겠죠. 그렇지 않은 방법을 선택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동기부여에서 무조건 나오는, 매번 나오는 매우 중요한 이론이 있습니다. 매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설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인간 내 욕구를 다섯 단계로 이야기했습니다. 각 단계별 욕구가 충분히 만족될 때 그 다음 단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타인에게 동기를 부여하고 싶다면 현재 어떤 욕구 단계에 있는지, 어떤 욕구 단계를 만족시키는 중인지, 그 상위의 개념은 무엇이 있는지 이해하셔야 되는데요. 일 단계 생리적인 욕구, 배고픔, 갈증, 뭐 거주에 대한 거, 성욕, 신체적인 욕구에 관련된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욕구입니다.
이게 해결이 안 되면 그 다음 단계로 못 올라갑니다. 자, 두 번째는 안전, 신체적인 안전, 그리고 심리적인 안전, 외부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사회적 위협으로부터 자유롭고 싶은 욕구입니다. 세 번째는요, 이게 일 단계, 이 단계가 해결되고 나면, 자, 다른 사람과 상호관계에 의한 애정, 소속감, 인정, 우정에 대한 욕구가 발생합니다. 이게 해결되고 나면 사 단계 존경 욕구, 자존심, 자율, 성취감 같은 내재적인 자존 요소에 대한 욕구가 발생해요. 그래서 이때부터는 위상, 인적, 주목 같은 외재적인 요소에 대한 욕구가 증가하고요. 마지막 자아 실현의 욕구는 가능성 실현, 성장, 자기 충족감 등이 포함됩니다. 자신의 능력과 자신이 추구하는 최종 가치를 실현시키고자 하는 욕구입니다. 그래서 하위 단계의 욕구가 해결되지 않으면 그 다음 상위 단계의 욕구로 가지 못한다. 메슬로우는 인간의 욕구를 다섯 단계로 분류했다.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자, 다음 중 메슬로우의 욕구 단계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일 단계 안전 욕구, 이 단계 생리적 욕구, 삼 단계 자아 실현 욕구, 사 단계 존경 욕구, 오 단계 사회적 욕구. 적절한 것은 자, 사 단계 존경 욕구입니다. 앞에서 우리 학습해 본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요, 허츠버그의 투 요인 이론입니다. 인간의 동기를 자극하는 요인에는 만족도를 증대시켜 성과와 연결하는 요인과 불만족을 감소시키는 데 주로 관여하는 요인이 있다고 주장했는데요. 동기 요인과 위생 요인으로 나눴습니다. 동기 요인은 만족도에 관여하는 요인으로 충분한 경우 만족도를 향상시킬 수 있는 역할을 하는 요인을 얘기합니다. 부족하다고 불만족을 초래하진 않습니다. 직무 만족과 직무 동기 그리고 직무 태도에 영향을 미쳐요. 성취감과 도전성, 인정과 칭찬, 성장과 발전이 여기에 포함되고요. 위생 요인은 불만족에 주로 관여하는 요인으로 부족한 경우에 불만족이 심화되는 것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주어졌다고 만족도를 향상시키는 역할을 하지 못하고요. 불만족스러울 때는 직무 만족도와 직무 동기까지 저하시킵니다. 만족스럽다고 직무 동기를 유발시키지도 않아요. 작업 조건이나 회사의 정책과 방침 같은 게 맨날 불만인 거예요. 그래서 허츠버그의 투 요인, 동기 요인과 위생 요인. 동기 요인은 만족에 관한 것, 위생 요인은 불만족에 관한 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엑스와이 이론입니다. 더글라스 맥그리거에 의한 이론인데요. 자, 똑같습니다. X 이론은요, 근본적으로 인간의 부정적인 측면을 바라보는 거예요. 허츠버그의 투 요인과 같은 맥락입니다. 그래서 인간이란 일을 싫어하고 게으르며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기 때문에 항상 실천을 강요한다는 이론이에요. X 이론의 핵심은 통제입니다.
Y 이론을 살펴볼까요? Y 이론은 근본적으로 인간은 긍정적인 측면을 바라보는 거예요. 일을 좋아하고 창의적이고 책임질 줄 알고 자기에게 주어진 목표를 달성할 줄 안다고 보는 이론이죠. Y 이론에서는 직원들을 존중하고 개발해야 되는 자산으로 간주합니다. 이렇게 학자마다 지금 이론들을 얘기했는데 다빈도로 출제되기 때문에 지금 나오는 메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설, 허츠버그, 더글라스 맥그리거의 엑스와이 이론은 반드시 꼼꼼하고 촘촘하게 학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더퍼의 이알지 이론입니다. 우리 오 단계를 세 단계로 줄여놓은 거예요. 존재 욕구, 관계 욕구, 성장 욕구 세 단계로 분류했습니다. 자, 존재 욕구는 인간의 생명과 존재를 보장하는 필요한 기본적인 욕구를 얘기하고요. 관계 욕구는 주변 사람들과 의미 있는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감정을 공유하고자 하는 욕구. 성장 욕구는 개인의 자신의 능력을 개발해서 자율과 성공을 이루고자 하는 욕구. 그래서 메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설을 조금 압축해 놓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욕구 단계 이론과 이알지 이론의 차이점은 욕구 단계 이론은 특정 시점에 한 가지 욕구가 지배하는데요. 이알지 이론은 다양한 욕구, 뭐 일, 이 단계, 그 다음에 삼, 사 단계, 여기 사, 오 단계 이렇게 상하 쌍방식으로 이행이 가능하다는 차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실전 문제 한번 볼까요? 이렇게 많이 출제됩니다. 인간 행동의 동기가 요구되는 욕구를 존재, 관계, 성장으로 구분한 이론, 인간은 이를 싫어하고 게으르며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기 때문에 항상 실천을 강요하는 이론, 생리적 욕구, 안전, 사회적, 존경, 자아실현 욕구를 가지고 있다고 가정하는 이론, 인간은 일을 좋아하며 창의적이고 책임을 질 줄 알고 자기에게 주어진 목표를 달성할 줄 안다고 보는 이론. 다섯 번째, 인간의 동기를 자극하는 요인에는 만족도를 증대시켜 성과와 연결하는 요인과 불만족을 감소시키는 데 관여하는 요인이 있다. 자, 첫 번째는 이알지 이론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X 이론, 욕구 단계 이론, Y 이론, 그 다음에 투요인 이론입니다. 이렇게 시험 문제가 출제되기 때문에 지금 나와 있는 이론에 대한 건 여러분들 꼼꼼하고 촘촘하게 학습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목표 설정 이론이 있어요. 목표 설정에 의해서 동기가 높아지잖아요. 그래서 목표와 행동의 방향을 결정하고요. 두 번째는 노력하고요. 노력이 장기간 유지되게 하기 위해서는 목표 달성을 위한 인지적 전략도 모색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걸 강화시켜야죠. 목표 설정 이론과 대조를 이루는 것으로 개인의 행동은 그 결과를 통해서 결정되고 유발된다는 이론입니다. 목표 설정 이론은 개인의 목표가 자신의 행동을 지배한다고 제안하지만 강화 이론은 자신의 행동에 따르는 결과들에 의해서 주어진 일에 노력과 행동을 한다고 주장하는 이론입니다. 행동은 환경에 원인에 의한 것이고요. 통제된 결과물을 제공함으로써 행동은 수정될 수 있고 강화된 행동은 반복되는 경향이 있다고 이야기하는 이론입니다. 공정성 이론은요, 개인들은 본인의 작업 투입량과 생산량을 다른 동료와 비교해서 불공정한 요소를 제거하려고 합니다. 인간이 살다 보면 오십 대 오십으로 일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내가 쟤보다 좀 더 일을 많이 했는데 똑같이 성과를 가져가면 화가 나겠죠. 그런 이론을 이야기합니다. 자, 공정성 이론 중에 불공정하다고 인식할 때 직원들의 행동은요, 더 이상 노력하지 않아요. 쟤는 저만큼 하는데 왜 나만 열심히 해요? 그리고 낮은 품질의 성과를 더 많이 생산하게 되고요. 다른 사람들보다 더 많이 일을 했다는 자신에 대한 왜곡을 하게 돼요. 다른 사람의 성과를 폄하하게 되고요. 준거 대상을 선택합니다. 이탈하게 되죠. 그래서 조직은요, 이 서비스의 어떤 형태나 여러 가지 교육 훈련을 만들 때요, 특히 요즘 엠지세대들이 가장 강하게 주장하는 바가 공정성이거든요. 이 공정성 이론에 대해서 굉장히 잘 관리할 수 있는 체계와 어떤 시스템이 갖춰져 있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공정성 이론이 동기부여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준다라고 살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대 이론이 있어요. 기대 이론은 노력이 높은 성과의 평가를 이끈다고 믿을 때 좋은 성과가 보상을 이끌어냅니다. 그래서 개인의 노력, 개인의 성과, 조직에서의 보상, 개인의 목표가 원활히 이루어졌을 때 만족도가 높다는 거죠. 노력과 성과 관계에서 일정한 노력이 성과를 이끌어낼 것이라고 개인에 의해서 지각되는 가능성을 얘기합니다. 성과와 보상 관계에서는 특정 수준으로 수행하는 것이 바라던 산출물을 얻게 할 것이라는 개인들의 믿는 정도를 얘기하고요. 보상과 개인 목표 관계는 조직의 보상이 개인적인 목표와 욕구, 개인을 위한 잠재적인 보상의 매력도를 만족시키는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동기부여를 실현하기 위해서 우리가 뭘 해야 될까요? 첫 번째, 목표 관리를 하셔야겠죠. 목표를 갖고 참여적 의사결정을 하고 명시적인 기간을 분명히 하고 성과에 대한 피드백을 갖는 목표 관리가 중요합니다. 동기부여의 실행을 할 때는요, 목표 관리 사이클이라고 해서 엠비오 사이클이라고 있습니다. 자, 목표 방침, 직무 확대, 충실, 참여를 어떻게 할 것이냐, 상사와 부하 간의 관계를 두고요. 권한 이입, 목표 수행, 자기 통제 방법, 상사 평가, 평가 피드백, 자기 평가를 하는 리더십, 커뮤니케이션, motivation이 모두 다 필요합니다. 이 사이클이 잘 이루어졌을 때 동기부여가 원활하게 잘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실행 과정에서 직원 인정 프로그램을 좀 갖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개인의 배려, 관심, 인정과 칭찬 같은 거. 그래서 인정받고 싶어하는 종업원들의 욕구를 충족해주고요. 요구되는 행동이 지속되도록 장려할 수 있는 프로그램, 응집력이나 동기부여를 강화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나 프로세스 개선, 비용 절감 같은 것들을 자꾸자꾸 만들어내셔야 합니다. 동기부여의 실행에서 제일 중요한 거 empowerment겠죠. 조직 구성원의 활력을 조성하기 위한 권한 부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조직 내의 일정한 배분, 파워의 배분 과정과 종사원으로 하여금 권력이 있다고 느끼게 하는 것들, 무력감을 조성하는 상황을 파악하여 조직 구성원들에게 자기 효능감을 향상시키는 과정을 말합니다. 그럼 empowerment의 목적은 뭘까요? 주된 목적은 단지 구성원의 조직의 의사결정 과정에 참여시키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최선의 의사결정 방법을 발견하도록 하는 것이 주된 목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empowerment는 뭘로 구성되어 있을까요? 자, 의미성, 역량, 자기결정성, 영향력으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주어진 과업 활동과 개인의 신념, 태도, 가치 및 행위 간의 적합성이 얼마나 있는지를 부여하고요. 역량은 작업을 수행하는 데 필요한 능력에 대한 믿음, 자기결정성은 개인이 자신의 행위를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걸 의미합니다. 영향력은 개인의 조직의 전략적, 관리적 또는 운영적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정도로 구성됩니다. Empowerment의 수준은 개인 empowerment냐, 집단 empowerment냐, 조직 empowerment냐로 나눠집니다. 시험에 출제가 자주 됩니다. 개인 empowerment는 무력감에 빠진 조직 구성원들이 자기 효능감을 가질 수 있도록 함으로써 무력감을 해소시키는 과정이고요. 집단 empowerment는 조직 내 무력감을 제거하는 파워의 생성, 발전, 증대에 초점을 둡니다. 마지막으로 조직의 empowerment는 조직의 변화를 통해서 경쟁력을 구축해서 강화하려는 경영의 흐름을 갖고 있는 것들이 empowerment의 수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실전 문제 하나 한번 보겠습니다. 집단 수준의 empowerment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일 번 핵심은 구성원 간의 상호작용이다. 이 번 상대방의 저항을 극복하는 능력과 관련된 개념이다. 삼 번 두 사람 이상의 상호관계가 있을 때 존재하는 개념이다. 사 번 조직 내 무력감을 제거하는 파워의 생성, 발전, 증대에 초점을 둔다. 오 번 무력감에 빠진 조직 구성원들이 자기 효능감을 가지도록 하여 무력감을 해소하는 과정이다. 가장 거리가 먼 것은 뭘까요? 무력감에 빠진 조직 구성원들이 자기 효능감을 가지도록 해서 무력감을 가지는 과정이다. 이건 개인 수준의 empowerment에 대한 설명입니다. 집단 수준이 아니고요.
자, 그럼 실천 방법으로는 첫 번째 정보 공유 방법이 있습니다. 조직 성과에 대해 서로 정보를 공유하고요. 중요 정보에 대한 공유를 통해서 신뢰감을 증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단계는 구조화를 통해서 자율성을 증진시키는데요. 비전과 세부 사항을 명확히 설정합니다. 새로운 의사결정의 절차를 형성하는 방법도 있고요. 목표와 역할을 공통으로 설정 및 확정하고 훈련을 강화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세 번째는 팀제를 도입합니다. 새로운 방향과 필요 훈련을 제공하고요. 변화를 북돋을 수 있고 지원할 수 있습니다. 점차적으로 관리자의 통제를 줄이는 방법이 실천 방법으로 실행된다면 좋은 empowerment를 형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지금 네 번째 정서의, 정서적 노동의 이해와 동기부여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서비스 멘토링의 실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